안녕하세요. 범어퍼스트정형외과 대표원장 정형외과 전문의 은동찬.
통증의학과 전문의 하은지입니다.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 부분에는 충격을 예방하기 위하여 연골이라는 물질로 덮여 있는데요. 오랜 시간 사용하게 되거나 무릎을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면 연골이 점차 닳게 됩니다. 그 연골이 닳아가면서 딱딱한 뼈가 노출되어 자극되면 통증이나 붓기 등이 발생하고 이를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이름 자체에서 보이듯 오랜 시간 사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운동선수처럼 무리하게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퇴행성 관절염이 조기에 발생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오랜 시간 동안 나이가 들면서 사용량이 누적되어서 발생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통증이 있습니다. 오르막길을 오르거나 내리막길을 내려오거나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 시간이 지날수록 평지만 걸어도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더 심할 경우에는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무릎이 반복적으로 붓고 무거워서 다리 전체를 움직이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병이 많이 진행하게 되면 O자 다리 혹은 X자 다리로 변형이 되는 경우도 있어 무릎이 끝까지 펴지지 않거나 구부러지지 않는 등 운동의 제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무릎 엑스레이를 찍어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어느 정도 관절염이 진행하게 되면 연골이 많이 닳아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는데요. 이는 엑스레이 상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상 명확하게 보이지 않고 통증과 붓기 등의 증상만 존재하는 초기 관절염의 경우에는 MRI, CT 등의 정밀 검사가 진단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진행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궁극적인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질병이 진행된 상태에서 치료받기보다는 질병을 초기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질병이 일단 진행하고 난 후에는 뼈를 잘라내 정상적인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절골술이나 인공관절 수술 등의 수술적 치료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병의 초기에는 연골주사, 약물치료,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요법으로도 통증이나 붓기 등의 증상을 상당 부분 경감시키고 병이 심하게 진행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조기에 병원을 찾아 진단을 받으시고 보존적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1기부터 4기까지 진행 단계를 나누게 됩니다. 보통 2기에서 3기 정도의 중등도 관절염이 있으면서 슬관절 내반 변형이 동반되어 있고 연골주사, 약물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분들은 근위경골 절골술이라는 수술 방법을 통해서 O자 다리를 반듯하게 펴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3기를 넘어 4기까지 진행된 관절염의 경우에는 인공관절 전치환술이 현재로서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고, 관절 상태에 따라서 관절의 절반만 치환을 하게 되는 인공관절 반치환술이 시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을 드시거나 주사를 맞는 등의 보존적 치료 방법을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 지속되어 일상생활에 불편감을 겪으시는 분들은 수술적 치료 방법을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병원을 다니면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운동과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무릎 관절염 초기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수술을 이미 받으신 환자분들도 무릎 주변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을 꼭 하셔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무릎을 쓰실 수 있길 당부드립니다.